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분위기를 뒤집은 코인 바로 슈퍼입니다. 하루 만에 40%가량 폭등하면서 투자자들의 눈길을 확 끌고 있는데요. 거래량은 무려 6000% 넘게 폭발했습니다. 그냥 한두 거래소에서 움직인 게 아니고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쿠코인 같은 글로벌 메이저 거래소 전부 동시에 돈이 몰리고 있어요. 지금 가격은 1144원대고요. 시총은 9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단기 반등이라기보다는 뭔가 프로젝트 단위의 호재가 붙었다고 봐야겠죠. 차트를 보시면 며칠간 박스권에서 잠잠하던 흐름이 갑자기 터져나왔습니다. 거래량이 빵하고 터지면서 긴 양봉이 연속적으로 만들어졌고 윗꼬리도 살짝 달렸습니다. 이런 그림은 단기 세력 진입 그리고 일부 차익 실현 매도가 동시에 나오고 있다는 의미예요. 거래량 대비 시총은 29%, 이건 거의 과열 구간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바로 추격 매수보다는 분할 매수 혹은 조정 구간 확인 후에 접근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이 코인 슈퍼버스 왜 소개를 해드리냐? 오늘 업비트에서 상장을 했어요. 1483원까지 가격이 올랐다가 글로벌 시세하고 눈높이를 맞추고 있는데요. 1160원대까지 떨어졌죠. 자, 그런데 슈퍼버스가 단순히 국내 시장에서 상장을 한다고 오르는 게 아니에요. 최근에 호재들이 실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AI와의 결합입니다. 비욘드 OS SDK에 통합되면서 앞으로 AI 기반 앱이나 게임에서 슈퍼가 결제 수단으로 쓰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해시 AI와 파트너십. 채굴 보상 구조에서 슈퍼가 들어가면서 토큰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는 게임 통합입니다. 데몬스 같은 블록체인 게임에서 슈퍼로 NFT minting, 아이템 결제가 가능해졌습니다. 즉, 단순 NFT 코인을 넘어서 AI와 게임, 그리고 메타버스 결제 인프라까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중요한 건 토큰의 구조입니다. 총 발행량이 10억 개인데 지금 유통적인 건 6억 2,800만 개 정도, 약 63% 수준인데요. 창립자, 개발팀, 생태계 확장 물량은 12개월 동안 lock-up을 하고요. 24개월 동안 선형 vesting이라는 방식이라 한 번에 시장에 던져버리는 물량 폭탄은 제한적입니다. 다만 공식 문서상에는 전부 언락됐다는 설명도 있고요.
외부 데이터에선 아직 일부 vesting 중이라고 하니까요. 실제로는 고래 지갑 이동 같은 on-chain 데이터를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이거 진짜 리스크 관리 포인트예요. 슈퍼버스는 원래 슈퍼팜이라는 NFT DeFi 프로젝트에서 시작했는데 지금은 완전히 변신했습니다. 이제는 웹3 게임 중심의 플랫폼이에요. 슈퍼토큰은 단순히 거래용이 아니라 게임 안에서 아이템을 사고 NFT를 발행하고 staking을 하고 심지어 거버넌스에도 참여할 수 있는 핵심 엔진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미 마이펫 홀리건, 얀 히어로스, 갤럭시 오브 가디언스 같은 게임 프로젝트와 연계 시도가 진행 중인데요. 실제 게이머들이 게임에서 돈을 얼마나 쓰느냐가 이게 앞으로 가격을 좌우할 결정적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하자면 슈퍼버스는 하루 만에 40%가 급등하고 거래량도 6000% 넘게 폭발한 종목인데요. 단기 과열 리스크는 분명히 있지만 동시에 AI 그리고 게임, 메타버스라는 세 가지 성장 테마를 붙잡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 테마주가 아닌 진짜 진짜 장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거죠. 결국 이게 단발성 불꽃인지 아니면 새로운 추세의 시작인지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셔야 됩니다. 오늘 40%가 넘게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분명히 오겠죠. 하지만 그 뒤에 이어질 그림은 꽤 흥미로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업비트에서 상장한, 지금 업비트에서 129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슈퍼버스가 해외 시장에서는 1200원대 조금 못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조정이 온다고 하면 국내 업비트 시세도 저 가격 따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 차트 업비트 것만 보시면 안 돼요. 해외 시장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업비트 물론 세력이 붙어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간에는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개인이 들어가는 타이밍, 나오는 타이밍 잡기는 너무 어렵다는 거죠. 개인들은 자칫 잘못하면 물리기 십상인데요. 그때 가서 코인방 들어가서 정보를 받아볼 걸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들어오셔서 종목별로 드리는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코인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글로벌 시세와 이런 정보들까지 여러분들 받아보시는 게 좋겠죠.
솔직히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찾아보고 확인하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뉴스는 쏟아지고 차트는 분단위로 추세가 변동되고 있는데 갑자기 고래들 들어왔다가 나가고 이런 걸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타이밍 맞춰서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은 이런 거 하나만 놓쳐도 수익이 사라질 수 있는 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 모든 흐름 실시간으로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빠져나와야 될지 그걸 전문가들이 체크해서 바로바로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이죠. 지금 시장, 정보 빠른 기관들과 자금력 있는 고래들끼리 싸우는 전쟁터예요. 이 안에서 우리가 아무 정보 없이 혼자서 버티기엔 솔직히 너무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혼자 하지 마시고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한 번만 받아보셔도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정보는 넘쳐나지만 제대로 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의 정보가 투자의 성공과 실패를 갈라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용, 하나는 PC용입니다. 모바일 링크는 클릭하신 다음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끝나고요. PC 링크는 전화번호하고 궁금하신 코인 종류만 입력하신 뒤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공유방은 100% 무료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